지금은 빚이 없고 부동산도 없고 그러면 부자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빚이 없고 부동산이 없다고 진짜 부자는 아니고 그냥 무난한 거죠. 근데 그 무난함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라고 요즘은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감당 못할 빚 때문에 힘겨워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해 보건대 은행이라고 하는 곳이 주택담보대출을 30년짜리 40년짜리를 이 사람들에게 빌리게 하는 건 그건 사실상 되게 약탈적인, 되게 악질적인 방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30년, 40년을 오랫동안 그렇게 150만 원씩, 200만 원씩, 300만 원씩 은행에 갖다 바쳐야 되는 사람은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되게 우울해지는 거죠. 합법적으로 약탈해 가는 거잖아요. 새 집을 줄 테니까 너 나한테 30년 동안 상납해, 이러는 거잖아요. 근데 다들 뭐라고 생각하냐? 집을 살 때만 해도 내가 저 주택담보대출을 30년을 갚지 않을 거다. 한 5년, 10년 갚다가 시세 차익을 붙여서 자기가 사는 가격보다 몇 억 더 비싸게 해서 남들에게 팔아먹으면 된다. 남들도 다 그렇게 부자가 되더라. 이러면서 이 빚을 좀 쉽게 생각하죠. 근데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게 이 젖어드는 게 무섭다라는 거. 한번 빚지기 시작하면 그 빚을 벗어나기가 정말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걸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죠. 누군가가 빚 2억이나 빚 3억을 되게 우습게 얘기합니다. 그 정도 빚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 어딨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대한민국 사람들 10명 중에 6명은 빚이 없어요. 4명이 빚이 있죠. 아직도 빚이 있는 사람이 절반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빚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5억 빚을 져서 허덕이며 살면 월에 250만 원씩 은행에 갖다 주면 다들 남들도 그렇게 사는 줄 압니다. 남들도 다 은행에 원리금으로 한 250만 원씩 갖다 주며 사는 줄 알죠. 근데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빚이 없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저 또한 빚이 없이 살고 있는데 뭐 빚이 없다라고 해서 아주 삶이 여유롭고 행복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제도 제 와이프랑 얘기하면서 이제 저희 집에 이제 수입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빼봤습니다. 공과금 빼보고 보험료 빼고 애들 학원비 빼고 이런 저런 여러 가지 항목들을 빼고 보니 실제로 생활할 데 쓰는 생활비 금액 자체가 되게 빡빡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야, 사는 게 참으로 쉽지 않구나. 현실은 되게 빡빡하구나 라고 생각한 거죠.
그나마 이제 지금 3월은 애들이 학교를 다니니까 와이프의 말로는 식비가 좀 덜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방학이었을 때 지난 2월 달에, 1월 달에는 애들이 삼시세끼를 전부 다 집에서 먹으니까 들어가는 식비도 엄청나더라는 거죠. 요즘은 식비가 우습지 않죠. 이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계란을 사든 파를 사든 당근을 사든 마늘을 사든 참기름을 사든 화들짝 놀랍니다. 와, 가격이 이렇게 올랐단 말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자주 하게 되죠. 이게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은 그래도 빚을 안 지고 있어서 빡빡한데, 빚이 없어도 은행에 갖다 주는 이자 없는데도 그런데도 빡빡한데, 만약에 빚을 지고 있다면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들을 해보는 거죠. 빚을 가지고 있으면 외벌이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고요. 맞벌이 해야 될 것 같고, 맞벌이 해도 빚을 지고 있으면 생활하는 게 삶의 수준이 절대로 좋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매일 허덕이고 매일 쫓기고 이 빡빡한 게 그냥 기본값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험악하구나, 참 빡세구나 라는 생각이 안 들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빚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라는 참 우려나 염려가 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주변에 빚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 이걸 대놓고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그때를 떠올려 보는 거죠. 저 또한 이제 빚이 있었을 시절에 그때는 이 생활하는 게 되게 좀 지저분했죠. 이 가계부 이제 현금 수익과 소비하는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 되게 좀 엉망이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이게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기가 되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돈을 빌렸고 얼마나 나가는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안 될 정도로 좀 엉망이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일상생활도 딱 규칙적이지 않고 돈을 모아가는 것, 저축하는 것들도 잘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게 지나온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이 빚이 없으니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불안할 때가 많습니다. 노후는 과연 가능한 걸까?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데 일하지 않으면 당장 생활비가 끊기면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걱정들이 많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빚까지 있었다라고 하면 매일같이 머리가 아프고 매일 스트레스 받고 압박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빚이 없어서 이렇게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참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다라는 것 다들 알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무리하게 빚을 내서 집을 산다. 그만큼 무모한 게 어딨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 생각하고 잘 따져보고 지내야 되겠죠. 살아가는 현실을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힘겹고 더 어렵고 더 곤욕스러운 일들을 많이 겪게 될 것 같다라는 것. 그래서 빚을 더 조심하고 더 염려하고 지내야겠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산다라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어려운데 왜 그렇게 사람들은 빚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까요? 빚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건 금융권들이 혹은 언론이 전문가라고 말하는 놈들이 너무나도 쉽게 함부로 말하면서 사람들을 세뇌시킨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빚을 지면 그 빚의 대가가 참혹하다라는 것, 매우 무섭다라는 것 모르는 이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빚을 한번 갚아보십시오. 2억 갚는 게 쉽냐, 3억 갚는 게 쉬우냐, 5억의 빚을 갚는 게 금방금방 될 일인지 말입니다. 절대로 수월하지 않고 쉽지 않다라는 것, 꽤 오래 걸린다라는 것, 아마 한참 시간이 지나야 알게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고 잘 따져보며 지내야 될 텐데 참으로 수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쉽고 완만하지 않습니다. 좀 더 정신 차리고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대비하는 게 더더욱 더 필요한데 과연 그렇게 조심하고 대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지 참 잘 생각해 볼 필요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